저 반갑습니다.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, 지난번에 이어서 발차기를 또 한번 하는데요. 오늘 발차기도 하단 공격하는 걸 합니다. 이 하단 발차기만 잘 되면은 상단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단 발차기라는데 오늘은 하단 발차기 중에서 하단 뒤돌려차기라 합니다. 하단 뒤돌려차기. 그래서 요 자세를 한번 제가 보고 보여주고 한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요거는 자, 자세 잡고, 자, 자세 잡고 하단 뒤돌려차기라. 하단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앉아서 뒤를 돌려찬다 이 뜻이죠. 자, 그래서 하나 하면은 몸을 낮추면 이렇게 낮추면서 뒤꿈치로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됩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여섯, 하나, 이 자세죠. 자, 반대로 한번 하겠습니다. 반대. 자, 마찬가지로 그렇게 왼발 오른발 다 연습을 해야 돼. 하나 하면은 몸을 낮춰서 돌린다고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됩니다. 요것이 하단 뒤돌려차기. 요 하단 뒤돌려차기나 서서 돌려차기 똑같습니다. 방법이. 그런데 이 하단을 돌려차기를 능수능란하게 한다면은 중단 상단은 다 잘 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이 하단 뒤돌려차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그만. 자, 하나 하면은 앉아서 땅을 짚으면서 요렇게 돌아가지고 요 동작입니다. 발 바꿔서 하나 하면 몸을 낮춰서 돌아가고 잡습니다. 요것이 올 동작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동작을 하나 하면은 봐요. 이제 하나 하면 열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동작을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발차기에 달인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지금 김삿갓이 <laughs> 멀리 출타를 가는 관계로 요 동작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